안녕하세요. 명작만화 리뷰 분석 가이버 채널 에디터 G입니다. 이번에는 스토리와는 별개로 인물 소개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 재미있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로스트 넘버즈 앱톰은 순종 실험체이며 조제 중 생식 기능을 손상한 실험체입니다. 그의 앱톰이라는 이름은 크로노스가 붙여준 codename으로 추측되며 진짜 이름은 아무도 모릅니다. 또한 순종 실험체는 특수한 조건에서 우연히 만들어지는 타입이며 양산이 불가능하고 새로운 능력이 생길 수도 있는 조아노이드입니다. 앱톰은 새로운 조아노이드 개발을 위해 실험에 참여되었으며 앱톰의 초기 개발 목표는 필요에 따라 원하는 조아노이드로 자기 조제가 가능한 만능형 조아노이드 개발이었습니다. 스토리 전반부에 전투에 투입되었을 때는 변신한 형태가 오리지널과 같거나 조금 못 미치는 정도의 능력을 가졌지만 발카스의 손을 거쳐 오리지널보다 강화된 신체를 가졌으며 이후 반복된 조제로 인해 신체의 변이가 발생하여 융합포식 능력을 얻게 되었고 산연파의 영향이 미치지 않게 되어 통제가 불가능해져 별도의 통신장비를 통해서만 지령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초기에는 가이버를 쓰러뜨리기 위해 투입되었지만 예상하지 못한 조아로드 실험체 무라카미의 등장으로 앱톰의 동료 솜눈과 다임은 쇼우에 의해 죽게 되며 앱톰은 유일한 친구이자 동료를 모두 잃고 혼자 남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앱톰은 순종 실험체 동료들의 복수를 위해 가이버를 쓰러뜨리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순종 실험체들은 크로노스를 위해 연구에 사용되는 소모품처럼 희생되지만 일반 조아노이드에게까지 실험동물로 취급을 받게 되자
アプトムというやつか。
なぜドクター・バルカスはあんな半端者にご執心なさるんだ。
ふん。ドクターは奴をモルモットとしか見てはおられんのさ。奴らのような出来損ないでも研究材料となることで我々クロノスに貢献できるというわけだ。ふん。なるほど。
배신감을 느낀 앱톰은 그대로 크로노스의 반기를 들게 되고 조직의 통제에서 벗어나 혼자서 활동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앱톰의 고유 능력으로는 세포 샘플을 이용하여 원하는 형태의 다양한 변신이 가능합니다. 또한 잦은 제조를 통해 다른 조아노이드를 강제로 흡수하는 융합포식 능력을 얻게 되고 이 능력으로 신체의 일부가 손상되었을 때 흡수 대상을 이용하여 새로운 몸을 만들어 재생할 수 있습니다.
おかげで助かった。養分が欲しかっ
그리고 흡수한 개체의 능력을 증폭하여 강화할 수 있고 원하는 신체 부위에 부분적으로 발현시켜 싸울 수 있습니다. 융합 포식 능력을 이용하여 엡톰은 하이퍼 조아노이드들을 흡수해왔고 젝토르는 흡수당한 동료의 복수를 위해 엡톰과 라이벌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후 엡톰의 융합 포식 능력에 대응하기 위해 크로노스는 조아노이드에게 항체를 만들어 엡톰의 흡수 능력을 제한하게 만듭니다. 엡톰은 몸을 여러 개로 나누어 활동할 수 있는 분리 능력이 있습니다. 설정상으로는 분리된 앱톰들은 모두 스스로 통제가 가능하며 동시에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작중에서 하이퍼 조아노이드 오인종을 흡수하기 위해 엡톰은 셋으로 분리하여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앱톰의 몇 가지 전투 모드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엡톰 가이버 버전입니다. 크로노스의 편에서 처음으로 등장하였을 때 가이버와 유사한 형태로 변신합니다. 일반적인 조아노이드와는 달리 동물의 모습으로 의태하지 않고 독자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어느 형태로든 변신할 수 있는 가능성을 미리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엡톰 복합 버전입니다. 쇼우와 일 대일 전투를 벌일 때 복합 모드로 변신하여 엔자임의 몸, 그레고리의 머리, 에너지포를 발사할 수 있는 바모아의 어깨를 가졌습니다.
なんて威力だ。この熱線、バモアのレーザーと比べ物にならない。奴はコピーした能力を何倍にも増幅して身につけているんだ。
당시 조아노이드들을 융합 포식하지 않았지만 가이버와의 일 차전 패배 이후 크로노스의 발카스에게 눈에 띄게 되어 엔자임을 비롯한 더 많은 세포들을 얻었으며 복제한 능력을 더 증폭시킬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앱톱 보식 버전입니다. 쇼우와의 전투 이후 파괴된 신체를 회복하기 위해 처음으로 하이퍼 조아노이드를 흡수한 형태입니다. 하이퍼 조아노이드 오인종 중 전기뱀 장어를 모티브한 엘레겐을 흡수하여 미끈거리는 육체와 촉수를 가졌으며 전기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오인중이 앱톰을 경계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풀 블래스트입니다. 앱톰하면 떠오르는 가장 대표적인 전투 형태이며 엘레겐을 흡수한 앱톰은 가스타와 다젤브 또한 흡수하여 하이퍼 조아노이드 셋을 흡수하게 됩니다. 눈앞에서 동료를 잃은 젝토르는 싸워보지만
周りの光や熱を吸収してエネルギーに。消え失せろ、アプト
순식간에 능력이 강화된 앱톰과의 전투 끝에 다리 일부를 흡수당하게 되고 앱톰은 풀 블래스트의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개인적으로 곤충을 기반으로 만든 드래곤볼의 셀의 모습도 연상이 되기도 하며 가장 인기 있는 형태라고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블 앱톰입니다. 십이신장 카브라알칸에 의해 조종당하여 수많은 하이퍼 조아노이드를 무차별로 흡수했고 칸에 의해 조아노이드의 능력들이 몸 곳곳에 취사 선택되어 나타난 형태입니다. 엡톰 본인의 의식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지만 가장 앱톰적인 모습이라고도 생각되며 칸의 조종에서 풀려나고 난 뒤에는 풀 블래스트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여섯 번째는 오메가 블래스트입니다. 블래스트라는 이름이 붙여진 이후의 새로운 버전으로 순종 실험체인 동료 하야미의 죽음과 희생으로 그의 대표적인 프리징 능력을 흡수하여 전투에서 사용합니다. 풀 블래스트를 강화한 형태로 앱톰의 최신 형태입니다. 앱톰은 츤데레 같은 성격으로 라이벌 쇼우에게 위기가 닥쳐올 때마다 나타나며 각성시켜줍니다. 엔자임으로 조제된 아버지를 죽인 트라우마로 인해 가이버로 식장하지 못하게 됐을 때는 미즈키를 납치하여 강제로 각성시켰으며 아기토에게 기간틱을 빼앗기게 되었을 때도 쇼우의 정신을 일깨워줍니다. 크로노스의 지속적인 연구로 인해 앱톰의 입지는 점점 사라져가지만 더 새로운 진화와 강화된 변신이 나타나길 기대해봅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